오늘 제가 가져온 하이라이트 뉴스는 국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대립적인 의견, 그리고 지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함께 이 이벤트에 대한 그들의 견해를 살펴보겠습니다. 황희찬 선수와 한국 분식을 처음 먹어본 울버햄턴 선수들. 해외 반응 황희찬 선수와 울버햄튼 동료들이 한국 분식을 먹는 영상입니다. 축구장에서 보던 선수들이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다양한 반응을 보여줘서 그런지 아래는 제가 정리한 그들의 의견 중 일부입니다. 조세사는 진짜 친절해. 댓글이 상당히 많이 달렸습니다. 한국어를 하려는 모습도 좋아 보이고 조세사가 마치 집에 있는 것처럼 편한 모습이 마음에 들어. 다른 문화에 완전 몰입하는 모습. 축구팬이라서 이런 컨텐츠가 정말 좋아. 이탈리아에서도 이런 영상 많이 만들어야 하는데. 난 미국에서 마케팅 일하고 있는데 이탈리아 축구 선수들과 이런 비슷한 컨텐츠 만들어도 재미있을 것 같아. 조제사를 당장 한국에 데려가. 다른 한국 음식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 한국어도 바로 배우려고 하고 히읗 황과 둘이 친하고 케미도 잘 맞는 듯. 조세사를 좋아하는 포르투갈 사람인데 그가 좋은 평가를 받아서 나도 기뻐. 포르투갈 사람들이 생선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어묵도 잘 먹네. 다른 문화에 열려있는 생각이 있는 선수 같더라고. 킬머니 채소를 무서워하는 모습 진짜 웃긴다. 저 축구 선수들이 스모 선수 식단 보면 엄청 놀랄 듯. 엄청난 양의 채소와 고기를 먹던데. 운동선수면 채소도 많이 먹어야 하는 것 아닌가? 내 친구도 운동을 하는데 고기만 먹더라고. 원래 늑대들은 채식을 하지 않음 히읗 영국의 특이성임. 그냥 개인 식성 같아. 남아공에서 영국으로 이사했는데 처음 친구들 초대하니까 채소 보고 놀라워했음. 자기 집에서는 그렇게 신선한 채소들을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 우리도 채소나 과일 많이 먹는다고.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냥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야. 사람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난 채소보다는 과일을 많이 먹어. 울브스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 그래서 피치 위에서도 지금 잘하고 있고. 조세사는 진짜 쿨하다. 다음 영상에서 한국 바버큐와 치킨 먹는 모습도 빨리 보고 싶어. 황이 한국 음식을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오랜만에 먹으면 분명 집밥같이 느껴질 거야. 채소 무서워하는 모습이 진짜 웃기다. 운동선수들은 다 잘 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히읗히읗 어려서 반찬 투정하면서 큰 듯.
근데 지금은 화장실에서 더 편하기 위해서라도 억지로라도 먹음. 나도 어려서는 싫어했음. 선수들의 다양한 반응이 너무 재밌다. 다음 영상도 빨리 보고 싶어. 르미나와 조세사는 새로운 음식에 거부감이 없는 듯. 선수들의 새로운 모습 봐서 너무 재미있어. 원래도 팬이었는데 더 좋아하게 되었어. 조세사 진짜 유쾌함. 며칠 전에도 울브스 요리사가 황에게 한국 요리 해주는 영상 봤었는데 매우 감동적이더라고. 황이 고향 음식 먹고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기분 좋아진다. 음식 먹으면서 진짜 순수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외국에 오래 있으면 고향 음식 먹을 때가 진짜 행복함. 평생 울브스 팬인데 이 채널에 울브스 선수들 영상이 올라와서 너무 기뻐. 정말 재미있게 봤어. 사람들이 다른 나라 음식을 처음 먹어본 영상은 항상 재미있는 듯. 와, 코리안 가이도 행복해 보인다. 새로운 음식 처음 먹어보는 영상 재미있게 봤어. 바베큐에 대한 다음 영상 반응 너무 재미있겠다. 황이 계속 웃는 걸 보니 동료들과 같이 한국 음식 먹는 게 진짜 즐거운 것 같아. 매운 음식을 못 먹어서 한국 음식은 잘 못 먹지만 다른 사람들이 먹는 영상은 재미있음. 조세사는 경기장 밖의 모습은 처음 봤어. 웃으면서 보게 되는 영상 같아. 진짜 좋은 사람 같더라고. 진짜 유쾌한 친구. 그리고 울브스 선수들이 새로운 음식 시도해보는 모습 재미있음. 원래 음식은 사람마다 취향을 많이 타잖아. 우연히 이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너무 재미있다. 축구 선수들이 처음으로 한국 음식 먹는 반응이 웃김 히읗 재미있게 봤어. 울브스 팬은 아니지만 한국 음식 팬이야. 이런 영상 계속 만들어줘. 울브스가 내가 좋아하는 팀과 라이벌이지만 선수들의 모험정신에 박수를 보내고 싶어. 영상에 맞게 유쾌한 선수들 잘 뽑은 듯. 반응이 다양하고 너무 재미있었어. 재미있는 영상이야. 근데 프리미어 선수가 채소를 못 먹는 게 좀 이상하긴 하네. 선수들 식단 관리가 매우 엄격하다고 생각했거든. 엔에프엘의 채드 존슨도 맥도날드 햄버거 좋아하더라고. 운동선수도 일반인과 큰 차이는 없는 듯. 운동선수들이니까 단백질 섭취에 더 신경 쓰겠지. 운동선수들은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대부분 고단백질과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임. 그리고 요즘은 보충제도 많이 챙겨 먹고. 놀랄 일이 아님. 킬먼은 잉글랜드 센터백이잖아. 오십 년 동안 울브스 팬이고 한국 음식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영상은 최고야. 한국 티비쇼 나 혼자 산다에서 황을 처음 봤었어. 그리고 이 영상에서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가워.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 축구와 음식의 조합. 앞으로도 피엘 선수들 초대해서 한국 음식 먹어보게 하는 영상 더 찍었으면 좋겠어. 다음 에피소드도 무조건 재미있을 거야. 히읗 난 바봉 선수가 호떡을 아프리카 케이크와 비교한 부분이 좋았어. 울버햄튼 지역 출신이라서 깜짝 놀랐어. 뭔가 고향 생각이 나더라고. 영상 내내 웃으면서 재미있게 봤어. 빨리 다음 영상도 올려줘. 우리 바이에른에도 와서 김민재와 영상을 찍어줘. 김민재가 저번 주에 한국 밥솥을 잃어버렸다고 하더라고. 운동선수들 식단이 꽤 엄격해서 이렇게 새로운 음식 먹는 영상 보면 더 즐거워 보임. 영국을 떠나서 영상을 찍는 건 힘들겠지만 바이에른과 접촉해보는 건 어때? 토마스 뮬러가 한국 음식 먹어보는 영상을 꼭 보고 싶다고. 케인이랑 같이 나오면 진짜 재미있겠다. 히읗히읗 김민재. 캐나다인, 독일인, 프랑스인, 그리고 잉글랜드 케인이 나와서 한국 음식 먹어보는 영상 찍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최근 온라인에서 황희찬 선수와 그의 울버햄튼 동료들이 한국 분식을 처음 시도하는 모습이 공개되었다. 이들의 이색적인 시도는 축구장에서 경기를 보던 팬들에게 큰 관심을 끌었으며 이에 따라 영상에는 다양한 해외 반응과 댓글이 쏟아졌다. 영상에서는 황희찬 선수가 자국의 전통 음식을 동료들에게 소개하고 이를 함께 맛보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 분식은 떡볶이, 김밥, 만두 등 다채로운 종류로 구성되어 있어서인지 이들의 입담과 반응은 다채롭고 흥미로웠다. 분식을 먹는 동안 울버햄튼 선수들은 다소 놀란 듯한 표정을 지으며 맛에 대한 감상을 나누었다. 어떤 선수들은 매운맛에 조금 당황해하면서도 다른 이들은 색다른 조미료와 맛에 궁금증을 품었다. 이들의 변화무쌍한 표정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러한 영상 속에서 축구 선수들이 음식을 먹으면서 보여주는 반응은 단순히 맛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문화와 관련된 흥미로운 요소를 담고 있다고 많은 이들이 평가했다. 한국의 음식 문화와 해외 축구 선수들의 소통은 다양성과 융합의 의미를 담아냈으며 이는 온라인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 해외에서 한국의 음식을 접하는 것은 종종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는데 축구를 통해 이를 접하는 모습은 더욱 흥미롭게 다가왔다. 황희찬 선수와 그의 동료들의 이색적인 시도는 언어나 문화의 장벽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가까워지는 계기가 될 수 있었다. 댓글에서는 선수들의 솔직한 반응에 대한 놀라움과 함께 다양한 음식을 시도하는 과정에서의 재미와 흥미로움을 나타내는 글들이 많았다. 이를 통해 축구를 통한 문화 교류의 중요성과 그것이 가져다주는 즐거움에 대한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다. 한편 이러한 영상은 다문화적인 시대에 있어서 다양성과 서로 다른 문화 간의 이해를 증진시키는 좋은 예시로도 평가되고 있다. 축구를 비롯한 스포츠를 통해 세계 각국의 문화를 접하는 과정은 매우 소중하며 그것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됨으로써 더 많은 이들에게 이러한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다. 당일의 뛰어난 정보에 대해 해외 온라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전하는 동시에 채널 구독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지지나 의견을 표현하도록 독려하고 있으며 이는 이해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건설적인 댓글을 남깁니다. 커뮤니티의 요구와 욕구를 충족시키고 새로운 동영상을 제작할 동기를 부여하여 가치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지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두에게 유용합니다.